안녕하세요. 옷을 요리하는 EJ예요. 오늘은 20, 30년 넘게 여전히 잘 쓰고 있는 패션 장수템들에 대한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. 함께 한 지 24년이 된 회색 면 미디 길이 스커트 소개합니다. 1998년 론칭됐던 소베이직이라는 브랜드 제품인데요. 보드라운 면 소재에 허리를 조여 묶어 입을 수 있도록 drawstring으로 처리한 스타일이 보기 드문 디자인이라 단번 집으로 데려왔죠. 양쪽에 주머니가 있어 걸을 때 손이 어색해하지 않습니다. 엄청 편하면서도 막 주워 입은 티가 나지 않는 것 같아 편안함을 찾을 때 손이 갑니다. 친한 사람과 약속이 있을 때는 매끈한 네오프렌 소재의 네이비 블루 민소매 톱을 입고 회색 재킷을 더하면 그럴싸한 차림이 되죠. 상하 목걸이를 곁들이니 화사해지죠. 오프화이트 캔버스 운동화를 신어 활동감 200%로 올리고요. 회색 재킷이 상하 목걸이를 돋보여주고 상하 목걸이는 대비를 이루는 상하의에 어우러져 여성스러움을 자아냅니다. 이번에는 좀 더 캐주얼한 차림으로 풀어볼게요. 회색을 예뻐 보이게 하는 분홍색으로 물든 면 탱크톱과 짝을 맞춰봤는데요. 여기에 치마의 캐주얼한 성격을 감싸주는 피스타치오 빛깔의 카디건을 걸치면 산뜻한 여행룩이 되는 거죠. 힙까지 오는 일반적인 길이보다 짧은 카디건이 하반신을 덜 짧아 보이게 하는 것 같아요. stylish한 터치 하나 가미해 볼게요. 지난주 이태원 앤틱거리 벼룩시장에서 5,000원 주고 가져온 블랙 레이스톱을 덧입어봤는데 너무 괜찮더라고요. 24년 된 치마와 39년 된 탱크톱을 모던하게 살려주니 말이죠. 한강 고수부지에 산책 나갈 때 이런 차림 시도해봐야겠어요. 집에 있다 튀어나간 느낌을 그럴싸하게 감춰주죠. 오래 입은 치마 refreshing은 색색의 줄무늬 knee-high socks가 잘해줍니다. 이래저래 코디 구상이 피곤할 땐 tone on tone gray 모드가 좋더라고요. 제가 갖고 있는 옷 중에서 제일 오래되지 않았을까 싶은데요. 39년 전 대학교 1학년 때 학교 앞 양품점에서 한꺼번에 5장을 산 탱크톱 패밀리 정식으로 인사시켜 드릴게요. 한 달 전 옷을 고를 때 중요한 이것 10가지를 다룬 영상에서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요. 이 톱은 제가 그렇게도 싫어하는 겨살을 덮어주게끔 암홀선이 재단되어 맘 편히 입을 수가 있습니다. 어깨에서 겨드랑이까지 이어주는 암홀선이 고개를 빼꼼히 내미는 살집을 기가 막히게 가려주니 이날 이때까지 간직해온 거죠. 39년이 지났는데도 이런 매직 암홀선을 지닌 탱크톱을 만나기가 쉽지 않네요.
차려입고 싶은데 편안한 상의를 원할 때 전 탱크톱을 입습니다. All black으로 포멀한 스커트와 매치해봤고요. 정장스러운 바지와도 자주 입습니다. 39년 된 옷차림처럼 보이지 않죠? 보라색이라 그다지 자주 입지는 않아 퇴색되진 않았습니다. 갖춰 입은 느낌을 연장하려면 블랙 실크 재킷이 솔루션이 되어주죠. 턱시도 재킷이 아니어도 되는 건 반지르르한 광택이 믿음직스럽게 우아함을 책임지니까요. 제가 왜 탱크톱을 아끼는지 이해하시겠죠? 세상에 탱크톱은 많아도 지갑을 열게 만드는 건 참 없더라고요. 그래서 전 이 묵은지 같은 탱크톱 패밀리를 고이 간직하고 있습니다. 37년 함께한 핀스트라이프 반바지도 아직까지 입고 있습니다. 네이비 블루 바탕에 쳐진 흰색과 파란색 줄들이 시원하죠. 이 반바지의 실체는 긴 바지였습니다. 80년대 중반 전 한창 유행하던 핀스트라이프 양복 바지에 푹 빠졌었는데요. 앞에 주름을 잡아 넣어 착용감이 편안했죠. 핀스트라이프 반바지가 특별한 점은 짧아도 노블하다는 건데요. 클래식한 네이비 블루 재킷을 입으니 반바지의 클래스가 올라가는 느낌입니다. 핀스트라이프 반바지를 입은 파리지엔의 우아발랄한 모습을 보고 나서 전 따라쟁이가 된 거죠. 짙은색 재킷이 답답하면 밝은 색의 카디건을 입는 방법도 있습니다. 오프화이트 빛깔의 운동화에 맞춰 카디건 색을 골랐는데요. 잘 안 입던 카디건을 오랜만에 꺼내 입으니 뿌듯하네요. 바람과 햇빛이 기분 좋게 느껴지는 봄날 제가 파리에 있다면 이렇게 입었을 듯 싶어요. 전체를 네이비 블루로 단장하고 까만 스타킹에 저번에 소개한 블랙 뾰족이 구두를 신었을 겁니다. 분홍색 재킷 안감이 러블리하죠? 안 입는 양복 원단 바지를 갖고 계시면 길이를 잘라 입어보세요. 깜짝 변신의 재미가 있습니다. 자주 꺼내 입지는 않아도 고이고이 보관한 이 원피스는 파리지엔스러운 패션 브랜드 도로테 비스의 28년 된 제품입니다. 잘 늘어나는 흑백 줄무늬 원단이 귀엽고도 시크해 장만한 것인데요. 놀랍게도 잘 입지를 않았네요. 비침 방지를 위해 따라 나오는 속 원피스와 같이 입으면 이런 모습인데요. 진짜 줄무늬가 전부인 옷입니다. 심플하죠? 옆으로 길게 동그랗게 파인 목선이 매력 포인트고요. 흰 속 원피스로는 충분하지 않아 전 검은색 속치마를 하나 더 받쳐 입습니다.
주로 흰 카디건과 매치해서 입고요. 신발은 얄싹한 운동화나 블랙 펌프스를 신습니다. 사실은 보기보다는 styling이 어려운 옷인 것 같아요. 가을엔 블랙 레깅스를 받쳐 입는데요. 레깅스를 더해 입으면 원피스 하나만 입었을 때보다 덜 썰렁한 것 같아요. 뭐랄까요? 덜 올드해 보인다고 할까요? 흰색 백을 드니 상큼함의 무게가 배가 된 듯하죠. 이상 세 가지 흰색 아이템을 곁들인 캐주얼 룩이었고요. 재킷과 구두를 더해 저녁 약속에 입고 갈 차림으로 만들면 이렇습니다. 웬 파자마 바지 하실 텐데요. 1997년인가 98년에 에고바이 임선옥에서 구입한 파자마풍의 실크 팬츠입니다. 다리를 스치는 실크의 감미로움이 계속 바지를 찾게 만드는데요. 하늘색 티셔츠와 종종 같이 입습니다. 집 앞에 식사하러 나갈 때 곧잘 입는 차림입니다. 지지난주 영상에 나왔던 릴리실크의 오프화이트 민소매 실크 셔츠와 함께하니 고급스럽네요. 금색 에스파드리유로 마무리하고요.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옷은 30년 된 GON지아 에스파스 블루의 차이니즈 재킷입니다. 겉옷으로 입으면 그 나름의 멋이 있고 단추를 잠궈서 입으면 차이니즈 재킷 특유의 수수함과 엄격함이 stylish하죠. 차이니즈 재킷이니 귀걸이도 Chinese 스타일로 가야죠. 신발은 플랫 슈즈가 더 어울릴 것 같고요. 전 차이니즈 재킷의 도복스러움이 시크하더라고요. 힘을 뺀 느낌이 들거든요. 하지만 입술만큼은 빨갛게 힘을 줬습니다. 차이니즈 재킷이 하나 더 있어 보여드릴게요. 매듭 단추가 달린 것이 특이하죠. 단추를 다 풀고 입어봤는데 어떤가요? 단추를 다 잠궈 입으면 확실히 단정하죠. 빨간 술장식 귀걸이가 민속적이다 싶으면 링 귀걸이도 좋습니다. 이 귀걸이도 좋게 25년은 되었을 겁니다. 차이니즈 재킷의 매력에 눈뜬 건 파리에서였는데요. 뭐랄까요? 뭔가 철학적인 것이 젠스럽더라고요. 칼라가 달린 일반적인 재킷과는 달리 스탠딩 칼라여서 그런지 차이니즈 재킷은 딱딱하지 않아 입기가 수월합니다. 카디건 걸쳐 입듯이 입히는 느낌이 쿨하다고 할까요?
34년을 잘 버틴 스쿠터라는 프랑스 브랜드의 귀걸이를 소개합니다. 귀걸이가 돋보여야 해서 all black으로 입었는데요. 다소 어두운 톤의 빨간 라임스톤이라 부담스럽게 튀진 않는 것이 이 귀걸이의 독특한 멋이죠. 제가 애지중지하는 대표 귀걸이 중 톱3에 들어가는 보물 아이템입니다. 34년이 흘렀는데도 이 펑크 벨트를 갖고 있는 이유를 보여드릴게요. 심플한 차림을 힘있게 만들어주기 때문이죠. 늘어지는 벨트 자락을 고정시켜 주려면 고무줄을 버클 쪽으로 끼워준 후 벨트 자락을 고무줄에 끼워 넣으면 자꾸 아래로 향하는 벨트 자락 문제가 깔끔하게 해결됩니다. 무덤덤한 차림에 포스를 입히고 싶을 때 펑크 벨트 요긴하게 쓰이더라고요. 신발은 작은 진주들이 박힌 샌들이 잘 스며들 것 같고요. 엣지가 좀 생겼죠? 벨트를 하지 않은 상태의 물방울 무늬 원피스인데요. 여기에 펑크 벨트를 둘러볼게요. 펑크 벨트를 하면 마냥 착하기만 하던 물방울 무늬 원피스가 불량하게 보이는 구석이 있는데요. 물방울 무늬 원피스는 좀 착하게 보이지 않아도 될 옷입니다.